어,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밭에 이렇게 나와서 노란 황금목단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세력이 엄청 많은 이렇게 그 꽃, 꽃 이게 둥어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얘는 이제 가을에 저희가 가지고 와서 분주도 하고 접목도 하고, 지금 이게 꽃이 <laughs> 피었어요. 하나가 지금 오월 육일인데 우리 장수에는 아직 어림도 없는데 이게 또 다른 밭에 이게 따뜻한 어 따뜻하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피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그, 이, 그 외부에 있는 밭이 엄청 많은데 지금 황금목단 피고 있어서 저희가 어, 촬영을 나왔습니다. 오월 육일 날이고요. 어, 목단이 궁금해요. 구입을 하고 싶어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사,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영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였고요. 이렇게 하나씩 지금 피려고 지금 터트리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굉장히 날씨가 안 좋아요 오늘. 근데 이렇게 나와서 또 이렇게 또 다른 밭에 와서 촬영을 해서 여러분한테 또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촬영을 합니다. 보세요. 세력이 이렇게 많아요. 굉장히 많죠. 이렇게 얘를 또 분주를 하게 되면은 하나 가지고 두세 개, 접목을 하게 되면은 한 백 개, 그러면 하나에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가 나옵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어, 목단 꽃피고 있어요. 촬영을 합니다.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사 전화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